선수들이 간격을 유지하지 못하면서 어려움을 갖고 있는데요.
자, 코너킥 김진현 골키퍼 선방입니다.
붙어줘야 돼요. 상황에서 맨투맨보다는 존으로서 지금 쓰고 있는데 자기 앞쪽에 확인해야 될 선수에 대해서 전혀 확인해주지 못하고 있어요.
아, 김진현 골키퍼 쳐내고 크로스바 맞고 튀어나갔습니다.
상대가 적극적으로 나서는 그
측면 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땅볼 깔아주는데요. 네, 모타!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득점력이 쿠웨이트에서 가장 훌륭한.
자, 번스의 돌파. 자, 그대로 때립니다. 골키퍼 김진현 걷어내고 있습니다.
면서 어떻게 보면 2승 이후에 조금 체력을 아낄 수 있는 경기라는 오해도 있었는데, 자, 그런 부분을 완전히 뒤집으면서 의욕적인 승리를 위한 어떤 축구를 펼치고 있습니다.
김진현 골키퍼가 조금씩 안정감을 찾아가는데요.
네, 아무래도
번스의 돌파. 네이선 번스. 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자, 안쪽까지 슛! 자, 김진현 골키퍼 잘했습니다. 좋은 세이브.
네.
아, 가까스로 막아내.
줍니다.
네. 자, 여기서 끝까지 중심을 잃지 않으면서 오른발로 슛을 때렸던 네이선 번스.
좀 집중적으로 마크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유리치가 볼 잡았고요.
조심해야죠.
흘려줍니다. 로비 크루즈.
조심해야 돼요.
슛! 슈퍼 세이브!
아, 좋아요. 자, 김진현 대단합니다.
김진현의 슈퍼 세이브! 결정적인 위기를 막아냅니다. 김진현.
아, 이 스타트를 잘 끊고 나왔고요. 로비 크루즈 완벽한, 이거 골이다 싶었는데 이걸 완벽하게 막아냅니다.
네. 아, 어마어마한 슈퍼 세이브예요.
아, 순간 저도 굉장히 철랑했거든요.
완벽하게 1대1 상황이었는데 이걸 막아내는 김진현입니다.
안 됩니다만 이렇게 분위기를 한 번에 바꿔줄 수 있는 상황에서 완벽한 선방, 자, 팀을 그야말로 수호신입니다.
네. 아, 우리가 사실 오만과의 경기에서도 마지막에 헤딩골을 먹을 뻔했었는데 그때 김진현의 슈퍼 세이브가 있었고요.
네, 그렇죠.
자, 이 슛도